블랑이 나와 마중 나와 있네. 고양이들도 돌봐주는구나. 고양이들 돌아다니는 거 보니까. 여기 카페 이름이 카페 로또님. 어. 뭐더라? 카페 이름 까먹었다. 응? 블랑 목욕시켜주신 분이다, 그죠?
아니요, 저 옆집이에요. 네, 왔어요.
아,
어, 얘 아까 보니까 너무 불쌍한 거예요. 손 이렇게 올리니까 때리는 줄 알고 막 피해요.
아니 그 얘가 대형견 그 새끼 강아지인데 그, 그 견주님께 좀 학대를 받았나 봐요.
아, 예, 예. 아, 진짜 너무 불쌍해요.
예, 그래서 아빠개는 이제 죽고 얘도 죽을 뻔 하다가 여기 남자 사장님이 구해 오셨대요.
예, 예, 예. 잘하셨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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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아까 보니까 눈, 눈이 이렇게 이뻐서 이리와 이러니까 이렇게 올라가니까 벌써 막 피해요.
예. 아, 손이 올라가니까 때리는 줄 알고.
예, 피해요. 예, 막 피해요.
아, 아. 여기 그래서 이거 제가 다 준비한 거예요. 이거요. 자재들.
오, 진짜?
여기 울타리 쳐주고 야자 매트 깔아주고 뒤에 살 공간 만들어 주려고.
예, 예.
아, 제가 그런 일 하는 사람이에요. 제가 유튜버예요, 유튜버.
어, 세상에.
예, 지금도 지금 제가 이렇게 잠깐 촬영하고 있잖아요.
예, 예.
제가 유튜버인데 그 좀 저 우리 허락해 주시면은 유튜브에 좀 올리려고. 여기 옆에 사신다고요?
아, 예, 옆에.
비닐하우스?
예, 예.
어.
아, 좋은 일 하시는구나.
여기 견사 몇 개 지어줬어요. 저 밑에 새끼 강아지 그 검은색 견사 혹시 보셨어요?
예.
검은색 새로 생긴 견사 저 그 강아지 그 엊그제 수요일날 밤에 지어준 거예요.
어, 아, 진짜 대단하시다.
예.
어, 진짜 대단하십니다.
<laughs> 근데 얘가 저를 알아요.
아, 그런 것 같아요.
예, 예, 맞아요. 그래서 제가 오니까 이렇게 나왔어요. 인사로.
아니, 어제 제가 얘를 처음 봤는데, 눈에 표정이 없더라고요, 애기가.
예, 예.
너무, 아, 얘- 얘가 보니까 마음에 상처가 있어.
엊그제 왔어요. 예. 예, 엊그제. 예. 예. 어, 맞아요.
이렇게 이쁜 애를.
맞아요.
나쁜 분이요.
그래서 제가 그 어제도 전화로 확인했는데 여기 그 남자분 통화해서 사, 카페 사장님 그 얘랑 같이 태어난 애들 새끼 강아지들은 다 입양을 갔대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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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진짜요?
그리고 예 그리고 이제 어미개만 같이 있는데 어미개도 곧 입양 갈 예정이래요.
다행이다. 예. 어, 다행이다, 다행이다.
예, 그러니까 이제 그 남자 견주님이 부인하고 이- 부인하고 이혼을 했는데 이 개 견주가 원래 부인이었대요.
예, 예.
그래서 학대를 했- 한 것처럼 좀 말씀하시더라고요.
어, 아유, 나빠요.
근데 그 이혼 이혼한 그 여자분 있잖아요.
예, 예,
이혼한 그 엄마하고 그 딸하고 연락을 하시더라고요.
예, 예.
개들 챙기는 부분도 그렇고 데려오는 부분도 그분들께 연락을 하고 데려온 것 같아요.
아, 어, 다행이다.
예, 그래서 이 친구는 이름을 또 블랑이라고 지셨는데, 예, 이 친구는 이렇게 데려와서 돌봐주고 계신 거예요.
어. 아, 블랑이.
죽을 뻔한 위기에서.
얘 머리 똑똑하네요. 블랑이 부르니까 쳐다보네요.
맞아요. 얘 이름도 알고 자기 예뻐하고 좋아하는 것도 알고 그냥 좀 트라우마가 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아직.
아, 블랑아. 아, 음, 어제 보니까 눈빛이 감정이 없더라고요.
예, 예. 어, 맞아요.
강아지가 너무 슬펐어요.
근데 첫날 온날 좀 여기서 비를 맞고 있었어요. 비가 와서.
예, 예,
그래서 제가 카페 사장님한테 아, 좀 들어가서 저기 안에 있게 좀 안 되냐니까 들어가서 이제 씻고 귀 청소도 하고 막 이거 말리고 푹 지금 자고 나온 것 같아요.
예, 예.
예.
어제 향기 나더라고요.
예. 아, 맞아요. 그래서 정비를 집에서 정비를 하고 지금 나와가지고 정말 또 뭐 잠깐 제가 일어서니까 또 겁나는 것 같아.
예, 예. 어, 저기 뭐야, 손이 올라가고 일어나면 피하, 피하더라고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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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눈치를 보다가, 아, 나를 어떻게 안 하는구나 하면 저렇게 또, 음, 너무, 진짜, 아, 코가 많이 벗겨졌어.
맞아요. 예. 맞아요. 아.
이게 부들부들 떨어 먹고 싶어서.
음, 어떡해.
가자.
새끼 좀 비춰봐.
앞으로는 저도 함께 도울게요. 아니, 우리 이웃 사촌님도 강아지 되게 예뻐하시네요, 보니까.
네.
예.
근데 못 키워요. <laughs> 아파트에 살고 우선은 남편이
왜요? 아, 아, 그렇게 좋아하지 않는 거네요, 강아지를.
아니 못 키우게.
아,
음. 저는 백 마리는 더, 더 데려왔을 거예요.
아, 밥 먹네, 블랑이. 맛있게 먹어.
그러면 얘 사연이 나와요.
와, 고양이들도 돌보시는구나. 야옹.
그래가지고 지나갈 때마다 욕을 한 것 같아요. 개로 태어나라.
아, 그래서 제가 잠깐 얘기 나눴는데 아까도 우리 저기 이웃사촌님도 약간 분노하시더라고.
음.
<laughs> 그, 근데 이제 어저께 통화를 우리 사장님하고 했는데 걔 사체 치우고 그다음 그 새끼들도 다 일단 좋은 뭐 입양을 다 가고 어미개도 곧 입양 갈 예정이라고 하시더라고요.
목욕
네, 맞아요.
그러니까 그, 그 아내분, 이혼한 아내분하고 따님하고 또 이렇게 연락을 유지하셔서 음. 이거 날리는데 막 사장님 따라다니더라고요.
몰라. 얘 맨날 목줄 안 하고 풀러주니까.
벌써 벌써 저 뭐냐
갈까?
키우던 강아지
풀러도 어디 안 갈 것 같은데?
개를요?
똥 쌀 때만 도망가요.
블랑! 블랑! 아빠만 따라다녀. 아빠 바라기야. 완전히 아빠 바라기, 아빠 바라기. 어? 아빠만 졸졸 따라다녀. 얘 계속 클 때까지 계속 아빠만 따라다니겠는데? 응? 블랑? 에휴, 예뻐. 응? 어떻게 이렇게, 어? 귀엽고 예쁘게 생겼을까? 어우. 근데 확실히 이, 이 종이 다른 애들보다 더 좀 통통하네요. 두툼하고.
털이 많아서.
네, 털이 많고.
네.
아, 그러니까 얘, 얘 그 목욕시킨 거 보니까 확 줄어들었던데?
네.
예. 그냥 다 털이군요. 사모예드처럼 약간.
모견이랑 부견 사진이 있어요.
예.
근데 걔들도 되게 이뻐요.
아, 그래요?
네.
목욕이랑 구경한 사진도 보고 싶네요. 사진.
아, 그건 보내,
예, 예, 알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전화 통화를 하신 게 아니라 전화번호 모르고 만, 이렇게 그 찾아갔을 때 만났는데, 예, 예.
네. 예, 얘 데리러 갔을 때 만났어요.
만난, 얘를 데려갔을 때 만나서 얘를 데려오겠다는 이제 허락을 받으셨겠죠.
네, 그래서 종종 카페에 들려서 얘 보겠다고 이렇게 하고 가시더라고요.
예. 아, 그래요?
따님이.
그러면은 지금 진, 지금 그러니까 어떻게 견주는 어떻게 된 거예요? 입양을 하신 거예요? 아니면 얘기가 된 거, 이쪽으로 입양된 거예요? 아니면 아직도 그쪽 소유인 거예요? 그런 건 이제 얘기를 따로 안 하세요?
어, 제가 데리, 데리고 가겠다 하니까, 네, 고맙다고 그러시더라고요.
아, 키우겠다? 예. 아, 아, 그래요?
그러니까 그쪽 따님이 이제 되게 안타까운 거죠.
예.
자기 데려가고 싶은데 환경이 안 돼서 데려가겠다니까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어, 얘는 이제 여기 왔는데, 그래서 나머지 새끼 강아지가 몇 마리였어요?
총 세 마리였어요.
세 마리였는데 나머지는 다 이렇게 좋은 곳으로 입양이 간 거죠.
한 마리는 좋은 곳으로 갔고, 한 마리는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예. 예. 근데 입양은 갔어요?
네, 그 따님이 걔 행방을 찾고 있다 그랬어요.
예. 예. 그러면 아빠가 입양을 시켰나 보네요. 어쨌든.
그건 모르겠어요.
뭐,
네, 그건 모르겠어요.
아, 그러니까 그 한 마리는 이제 행방을 모르는 거고, 그리고 엄마개는 지금 입양 대기 중이라고 하시지 않나요?
네. 네네. 네.
아, 어디 좋은 곳으로 갈?
네.
근데 그 아빠가 포기를 한대요?
아빠가, 예.
아, 근데 제가 그래서 안 그래도 지금 오늘 이제 바빠서 이제 가긴 가야 되는데 월요일에 작업하러 오잖아요.
네. 네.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아, 같이 한번 가보시죠.
아, 네네네.
가서 제가 사장님, 그 사장님 한번 만나 뵙고 뭐 얘기도 한번 나눌 수 있으면 나눠보고, 예, 좀 궁금해갖고, 예, 그런 상황과 사체를 또 치운 상황과 맨날 뭐 술에 쩔어있는 알코올 중독자 이런 사람 혹시 보셨, 만나보셨어요?
네. 네. 아, 네. 네. 낮에 가면은, 네, 멀쩡하세요.
예, 멀쩡해요? 아, 그래요?
네, 밤에는 만나기 힘들더라고요.
아, 그러면 밤에는 뭐, 뭐 술을 마시든지 뭐 하나 보네.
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다른 이제 배달이 있어서 오늘 가보겠습니다.
아, 네. 네, 감사합니다.
예, 월요일에 제 오전에 오면 계시죠?
아니래요. 됐어요.
네, 있어요.
아, 알겠습니다. 그럼 월요일에 뵙겠습니다.
여력이 되면
월요일에 보자. 아,
어미도 데리고 오고 싶은데 안 돼.
아, 어미까지?
예, 어저께 어미 좀 데리고 오고 싶다고 저, 저쪽에다가
네, 어미도,
그러니까 어미가 너무
쳐가지고
아, 아,
순해요.
안 짖어요. 막 사람 보면 좋다고 막.
아. 그러면 제가 월요일에 가면 어미도 볼 수 있겠네요.
네.
일로 와, 일로 와.
아,
어, 놀래라.
오케이. 그러면 저 가겠습니다. 월요일에, 월요일에 같이 사장님이랑 거기 가보기로 했어요.
네.